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지미디어 정오 뉴스데스크 윤승주입니다. 첫 번째는 과학 소식입니다. 이번에 발표된 연구 결과에 따르면 지구와 비슷한 크기의 행성이 우리 은하계 내에 300억 개나 된다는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 중에서 적어도 50억 개 이상의 행성의 생명체가 존재할 수 있는 조건을 갖추고 있는 것으로 확인되었습니다. 이번에 국내 연구진이 발표한 또 하나의 놀라운 소식은 바로 지구로부터 약 5천 광년 떨어진 초신성 자리의 행성에서 발견된 것으로 추정되는 다량의 물질이 인간이 알고 있는 탄소나 질소 등을 포함한 8종류 이상의 유기화합물을 포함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는 지금까지 발견된 행성 중 생명체가 탄생하기에 가장 적합한 조건으로 발견된 사례로 외계인의 존재 가능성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 소식은 환경보호에 대한 소식입니다. 지구온난화로 기상이변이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여러 가지 환경보호 프로그램이 추진되고 있는데요. 많은 사람들이 일회용품 대신 친환경적인 제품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나무를 심는 이벤트도 많아져 우리 주변의 공원이 더욱 아름답게 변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 모두가 환경을 지키기 위한 작은 노력부터 시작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환경보호에 관심을 갖고 행동하면 우리 지구는 더욱 아름다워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 소식입니다. 2024년 파리올림픽에서는 파쿠르와 서핑이 새로운 종목으로 추가됩니다. 이번 파리올림픽에서 새롭게 추가된 파쿠르와 서핑은 우수한 실력에 유연성과 창의성이 필요한 스포츠입니다. 도시 곳곳에 있는 장애물을 넘어다니며 경쟁하는 파쿠르와 파도를 타며 자유롭고 역동적인 움직임을 펼치는 서핑은 올림픽의 매력을 더욱 높여주며 새로운 무대에서 선보이게 될 것입니다. 이상으로 뉴스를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수지미디어 윤승주였습니다.